게이트 열렸습니다. 렛츠런파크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. 안쪽에서 일 번 돌아온 뽀빠이, 한가운데 육 번 빅스고와 오 번 한강의 기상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중 오 번 한강의 기상과 육 번 빅스고가 안쪽으로 재빨리 자리하면서 경주를 이끌기 시작합니다. 오 번, 육 번 두 마리가 서 있고 안쪽에서는 일 번 돌아온 뽀빠이, 그 뒤 바깥쪽에서 팔 번 스프링킹과 십일 번 발베니가 추격하고 있습니다. 일 코너에 이어 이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한강의 기상, 이혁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한강의 기상 앞서 있는 가운데 육 번 빅스고가 이마신차 이 위로, 그 뒤를 안쪽에서 일 번 돌아온 뽀빠이가 삼 위로 따르면서 오 번, 육 번, 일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바깥쪽 팔 번 스프링킹 사 위로, 그 뒤를 이 번 장산미사일과 십일 번 발베니가 따르면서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한강의 기상입니다. 이혁 기수와 함께하는 관심권의 말 오 번 한강의 기상 경주 이끄는 가운데 역시 관심권의 육 번 빅스고가 바깥쪽 이 위로, 안쪽에서는 일 번 돌아온 뽀빠이 따르고 있고 팔 번 스프링킹, 십일 번 발베니가 바깥쪽 사, 오 위로, 그 뒤를 이 번, 삼 번, 사 번, 칠 번 등이 중하위권 형성해 있습니다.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이제 삼 코너를 막 진입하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여전히 오 번 한강의 기상 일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변함없이 육 번 빅스고가 이 위로, 오 번, 육 번 두 마리 순위 변동 없고 그 뒤 일 번 돌아온 뽀빠이가 안쪽에서 이 번 장산미사일과 십일 번 발베니가 사, 오 위로, 그 뒤를 칠 번 에이스삼성과 삼 번 문학문 추격하고 있습니다. 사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선두 여전히 오 번 한강의 기상 경주 초반부터 유지합니다. 바깥쪽에서는 육 번 빅스고입니다. 오 번, 육 번 두 마리 일마신 이내 접전, 그 뒤를 일 번 돌아온 뽀빠이와 바깥쪽에서 이 번 장산미사일가 서면서 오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 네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선두는 안쪽에 있는 오 번 한강의 기상 이혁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한강의 기상의 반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추격하는 육 번 빅스고 만만치 않습니다. 오 번, 육 번 두 마리 접전, 그 뒤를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돌아온 뽀빠이도 바깥쪽에서 따라붙어 봅니다. 남은 거리 오십, 선두는 오 번 한강의 기상, 바깥쪽 육 번 빅스고 만만치 않다가 역전합니다. 육 번, 오 번 두 마리가 앞서고 그 뒤를 일 번 돌아온 뽀빠이가 따랐습니다.